문강사의 바다 일기, 엄마와 딸의 다이빙 도전기, 아빠와 아들도 있네요. PADI 다이버 과정. 장비를 세팅하고 슈트를 입어야 합니다. 세 번째 학생도 장비 준비.
Yes.
엄마가 딸의 다이빙 후드를 다시 확인. 다이빙 배에 모두 탑승. 다이브 사이트에 도착. 바닷속으로 입수, 하강. 모두 수중으로 잘 하강하네요. 나를 따라 해봐요. 이렇게 수중에서 중성 부력을 잘 유지하네요. 우리는 지금 사방 난파선으로 이동 중입니다. 수심 십팔 미터. 오픈워터 다이빙 코스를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우리는 베르데 아일랜드로 어드밴스 교육을 받으러 갑니다. 여러분 항상 배운 것을 기억하고 안전하게 다이빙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